약 정보가 필요할 때 이거약! 안녕하세요, 이거약지기입니다. 여러분, 약국에서 처방받은 약의 복용 방법이나 투약 방법이 기억이 나지 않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실시간으로 약사 선생님과 상담을 할 수 있다면 정말 편하겠죠? 커넥트디아이 내 손안의 약사 상담으로 평소에 궁금했던 것들을 질문해보세요.
파타데이 점안액, 레스타시스 점안액, 히아레인 점안액을 처방받았는데 약사님이 말해주셨던 점안 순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안약 세 종류를 처방받으셨네요. 안약은 대부분 농도와 점성이 낮은 제형부터 투약을 하게 되는데요. 안약의 치료 효과를 높이기 위해 다음과 같은 순서로 점안해주세요. 일 번 파타데이 점안액, 이 번 레시타시스 점안액, 삼 번 히아레인 점안액. 파타데이는 가려움증을 가라앉히고 레시타시스는 염증을 개선시킵니다. 또한 히아레인은 인공누액으로 눈을 보호합니다. 각 안약은 적어도 오 분 간격으로 점안해주세요.
초밥이 배달 와서 신나게 포장을 뜯다가 손가락이 베어서 피가 났어요. 집에 후시딘이랑 마데카솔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게 더 효과가 좋을까요?
저런, 아프시겠어요. 피가 많이 났나요? 지혈이 우선이고요. 지혈이 되셨다면 소독제로 상처 부위를 먼저 소독해주세요. 이후 후시딘이랑 마데카솔은 전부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단, 점막 부위는 피하고 피부에만 적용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후시딘을 처음 사용하고 이후에 마데카솔을 바르라는 이야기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말의 핵심은 약의 성분에 항생제나 스테로이드를 포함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후시딘은 퓨시드산 나트륨으로 항생제 성분이기 때문에 장기간 바르면 내성이 생길 수도 있어서 상처 부위에 칠 일 이상 바르시면 안 됩니다. 마데카솔은 종류별로 용도가 다릅니다. 장기간 발라도 되는 종류는 마데카솔 연고, 마데카솔 겔, 그리고 분말 제품입니다. 마데카솔 케어 연고, 복합 마데카솔은 항생제, 스테로이드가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후시딘처럼 오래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깊게 베었다면 후시딘과 마데카솔 모두 사용하셔도 되고, 단 항생제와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있다면 칠 일 이내로만 사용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일상 속에서 의약품에 관해 궁금한 점이 생기신다면 커넥트디아이 채널톡에 문의하시거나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는 착한 의사 상담 탭을 통해서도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내 손안의 약사 상담 채널톡으로 약사 선생님과 실시간 상담하는 법에 대해 다뤄보았는데요. 앞으로는 인터넷에 물어보지 말고 전문 약사에게 직접 물어보세요. 약 정보가 필요할 때 이거약. 감사합니다. 약 정보가 필요할 때 이거약. 음, 저런, 아프시겠어요.
아니, 누가 쓰고 웃어?
다시. 저런, 아프시겠어요. 피가 많이 났나요?